안녕하세요. 아르케영어의 빛날입니다. 오늘은 추석 특강을 앞두고 아르케영어 문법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아르케영어 문법편은 암기하지 않고요, 원리로 이해를 시켜드립니다. 그래서 쉽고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. 문법은요, 크게 명사문법과 동사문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. 그래서 명사와 관련된 문법으로 관사, 그 다음에 형용사, 대명사, 관계사, 전치사 다섯 가지가 있어요. 이 다섯 가지를 이제 원리로 쉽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동사 파트는 법, 시제, 태, 준동사, 조동사, 접속사, 이런 것들이 있죠. 자, 이 항목들마다 이제 법에는 뭐 직설법, 가정법, 명령법. 시제는 현재, 과거. 우리가 보통 이제 미래까지 이제 얘기를 하는데, 사실은 동사의 모습만 보면 미래형은 없고요. 현재와 과거만 있을 뿐이에요. 그 다음에 태, 이제 우리가 보통 능동태, 수동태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, 수동태를 왜 쓰는지, 자, 이런 것들을 원리들을 또 알려드립니다. 또 준동사 파트가 이제 복잡한데 간단합니다. 준동사는 동사를 명사, 형용사, 부사로 써먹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크게 우리가 준동사는 이제 동사에 to 붙인 거, 동사에 ing 붙인 거, 동사에 ed 붙인 거, 요 세 가지가 있죠. 자, 세 가지 다 마찬가지입니다. 동사를 명사, 형용사, 부사로 써먹는 거다. 이렇게 일단 기억하시면 좋겠어요. 그 다음에 조동사, 영어에서 이제 가장 어렵다고 하는 조동사 파트. 자, 이 조동사도 우리가 원리를 알면 굉장히 쉽게 우리가 공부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접속사는 이제 논리 관계를 따지는 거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전체 영문법 전체를 한 판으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요 판만 여러분들이 좀 머릿속에 담아두시고, 이제 예문을 가지고 이제 본 수업에서 차례차례 이제 공부를 해나가시면 문법은 이제 더 이상 공부할 필요가 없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오늘 이번 이제 추석 특강 첫날 문법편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